안녕하세요. 동네방네 뉴스의 윤정원입니다. 배우 오지호가 득남했습니다. 오지호는 첫 딸을 낳은 뒤 약 이 년 반 만에 둘째로 아들을 얻게 됐습니다. 오지호 소속사 빙고스타 엔터테인먼트 측은 십팔 일 오후 오지호의 둘째 아기가 이날 태어났다. 둘째 임신 소식은 가족 간의 상의로 알리지 못했지만 출산의 기쁨은 여러 사람들에게 축복을 받도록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알린다고 밝혔습니다. 소속사에 따르면 오지호의 둘째 아기 지동은 이날 오후 네 시쯤 강남구 논현동 소재의 산부인과에서 몸무게 삼 점 영 킬로그램으로 태어났습니다. 소속사는 건강 상태는 아주 양호하고 산모 또한 아무 이상이 없이 회복 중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오지호는 소속사를 통해 서흔이 지동이 남매의 아빠로 가정에 최선을 다하면서도 배우로서도 차기작으로 팬들에게 좋은 모습을 보이겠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앞서 오지호는 지난 이천십사 년 세 살 연하의 일반인 아내와 결혼했습니다. 이듬해 십이월 딸 서흔 양을 얻은 이후 케이비에스 이티비 슈퍼맨이 돌아왔다를 통해 육아 일상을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오지호는 지난 사월 인기리에 종영한 에스비에스 키스 먼저 할까요에 출연해 활약했습니다. 지금까지 동네방네뉴스 윤정원입니다.